아, 뭐, 괜찮겠지.
어때? 맞아, 괜찮아.
그래, 맞아.
뽀샷 해줄게. <laughs> 왜냐면 내가 필요하거든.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무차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도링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였지?
오늘 도링초스,
도링초스입니다.
도링초스입니다.
<laughs>
도링고와 무챠쵸스가 하나가 되어서 오늘 도링초스로 하루를 놀아봅니다.
여행을 가요.
당황하셨죠?
<laughs>
매우 어색하다, 그치?
아니, 저희는 저희 둘이 있어도 말 잘 못하거든요.
낯을 가리는데.
아, 이거 켜놨어?
여기도 인사해야지.
켜놨어요.
이제, 넣을 거도 인사해야지.
아, 진짜요?
오늘 하루 도링초스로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우와!
와!
아, 이제 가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설명을 하면서 출발합시다.
이제 브리핑을 하면서
좋습니다.
저희 이제 일단 출발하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같이 여행하려고 렌트카를 하루 빌렸어요. 요걸 타고 오늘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다. 문이 좀 삐걱대더라고. <laughs> 지원이가 오늘 상황에 대해서 한번 설명 잘하잖아.
제가요?
브리핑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 설명충이잖아.
설명충이긴 한데 어렵네요.
설명충.
약간 발표하는 것 같아요.
<laughs>
발표 부탁드릴게요.
그거 어떤 느낌인지 대학교에서
<laughs>
음.
잘 모르는데 첫 수업인데 갑자기 교수님이 나한테 해보라고 하는 느낌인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저희는 지금 아르헨티나의 엘칼라파테라는 곳에 있습니다. 여기가 빙하로 유명한 동네인데 저희는 빙하를 가는 건 아니고요. 이 옆에 또 엘찰틴이라는 트레킹으로 유명한 마을이 조그맣게 하나 있어요.
산으로 유명한
오늘은 거기를 갑니다. 근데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 그 도로가 세계에서 가장 이쁜 도로 중에 한 곳이라고.
루타 40인데 이 가는 길에 보이는 그 산이 너무 예쁘대요.
루타 40.
그래서 일부러 차를 렌트해서 가는 거죠.
루타가 루트 이런 거예요?
루트.
루트, 스페인어로 루트, 40번 루트.
아, 40번.
40번 길. 40번 길을 따라서 우리가 이제 여기 엘칼라파테에서 엘찰튼으로 가는 거지.
오.
자, 그럼 일단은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가는 건 사실 엄청 긴 루타 40의 일부분이네.
일부분.
일부.
가장 유명한 코스.
아,
루타 40이 그 아르헨티나의 북쪽 끝부터 남쪽 끝까지 관통하는 국도거든요. 그래서 약 5,000km 정도 되는데 저희가 오늘 가는 구간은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파타고니아 구간이고 거리는 한 250km, 300km 정도. 사실 렌트카 비용이 워낙 여기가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진짜 비싸거든. 그래서 우리도 올 때마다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우연히 우리가 좋아하는 도링고를 만나서 반반 뿜빠이 해서 <laughs>
좋다.
누이 좋고 매부 좋게 여행을 가는 거다.
여행 간다. 아, 근데 이거를 그 얘기부터 해야겠네. 우리가 어떻게 지금 같이 있는지.
뭐가?
왜냐면 우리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우리는 알아도 도링고는 모를 수 있고, 도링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도링고는 알아도 우리는 모를 확률이 있으니까.
도링고를 알아도 우리를 모를 수 있다. 저희는 동반생산하고 세계 여행을 하고 있는 부부고요. 지금은 남미 대륙을 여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도링고는요.
<laughs> 카메라 넘겨.
<laughs> 도링고는요?
아, 저희는 어떻게 설명하지?
<laughs>
저희도 일을 잠깐 쉬면서 지금 11개월째 세계여행을 하고 있는 부부 여행 유튜버?
부부 여행 유튜버.
<laughs>
사실 저희가 유튜버라는 말을 저희 입으로 잘 안 꺼내거든요. 이제는 해보려고.
이제는 달라진다.
유튜버 맞잖아. 그리고 우리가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도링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운이 좋게 여행 시기가 맞아가지고
맞아.
만났지.
함께 만나서 맛있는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인생 얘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
네, 맞습니다.
이 큰 남미 대륙에서 만나기 쉽지 않거든.
맞아. 아니에요.
거의 지금 지구의 끝에서 만난 거야.
엄청난 인연이다.
엄청
맞다, 맞다, 맞다.
저희 그 댓글에 어떤 분이 무차초스 분들이 거기 계신 것 같은데 한번 둘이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도 해주신 분도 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왠지 느낌이 그때 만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었어요.
그랬구나.
아, 완전 좋아.
어쨌든 저희는 평소에 좋아했던 도링고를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고, 같이 여행해서 너무 좋고, 또 오늘 하루 영상에 담아 놓으면 또 평생 남는 거잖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좋다. 이런 길을 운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지. 평생 언제 한번 운전해보겠어, 이런 데를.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루타 40을 타러 가요.
이제 시내를 빠져나가.
엘찰텐까지는 한 3시간 정도?
근데 천천히 우리는 이제 놀면서 갈 거니까 빨리 갈 필요가 없어.
응.
오늘은 최대한 놀고 사진 찍고 그냥 쉬엄쉬엄 가니까. Hasta pronto El Calafate. 저기 다음에 또 만나요, 거기.
아, 스페인어가 눈에 계속 보이면 너무 기분 좋겠다.
아, 이제 녹화 시작한 거야?
눌러놨어.
아, 고프로 오랜만에 본다 진짜.
고프로는 근데 또 고프로만의
그러니까 이 감성이 있잖아.
매력.
이 영상 나 좋아, 알았지? 이거 같이 쓰게. 출세했다. 여기서 운전대고. <laughs> 나 도착하고 싶지 않아. 나 중간에 이거 후진 넣고 싶어.
루타 40 하면서 제일 기대하신 거 있어요?
우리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피츠로이가 딱 보이는 구간이 있거든?
네.
그 순간에 차가 없어야 돼.
아,
그래서 우리가 거기 도로 중간에 차를 세워놓고 약간 사진 찍는.
사진 찍.
<laughs>
저도 그 도로 중간에서 사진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하이라이트지. 오늘 우리의 목표는 그 도로 한중간에서 사진 찍기.
어, 사진 찍.
이 여행 유튜브 하면서 내가 유명해져야지 이런 생각보다 만나고 싶은 사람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몇 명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 한 적 있거든요.
아,
예를 들면 그 브루스리 TV 그분도 이제 만나고 싶었고, 무차초스 진짜 만나고 싶었고,
음, 음.
아이, 얼마나 유튜브랑 다른가 이런 거 확인하려고?
귀여워. 아,
<laughs> 실제 모습은 진짜 어떤가?
<laughs> 실체를 <laughs> 메카처럼
아,
잠입 시대. 나중에 폭로하려고. 너 어제 우리 술 마실 때 녹취한 거 아니지?
너 떡상하려고.
직접 겪은 인성 진짜 만나니까 너무
근데 세상이 넓어지는 것 같잖아.
맞아.
우리 유튜브 하면서 제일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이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너희들도 우리랑 다른 사람들이잖아.
그치.
살아온 그런 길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는 너무 평범하게 살다가 지금 조금 이제 조금 특별하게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이라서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 마치 그게 하나의 소스가 되는 것 같아. 우리 인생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간접 경험
간접 경험.
직접 경험.
하나의 계속 재산이 되고 있는.
오늘은 요거예요. Nueve de Oro 배인철 피기주. 혹시 <laughs> 아르헨티나 여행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멋있다.
와,
빠지는 길 있다.
빠져볼까? 그 한마디 해줘야지, 준혜야. 이게 자유여행이지. <laughs> 그렇지! <laughs>
저거 봐. 자전거 타고 사람.
와.
와.
얼마나 힘들겠어, 저거 봐봐.
와, 멋있다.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나는 진짜 왜 저렇게 하냐는 거지? <laughs>
포인트가 다르네요.
자전거 여행자가 여보 옆으로 지나가겠지?
파이팅! 파이팅!
지금 가다가 강이 하나 나왔는데 물 색깔이 너무 예쁘고 그래서 여기는 잠깐 빠져야겠어. 오늘 1차 목적지예요. 여기 이름이 뭐예요?
몰라.
<laughs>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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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와, 와, 이런 바람 보세요, 바람. 오, 조심해.
바람 미쳤다.
물속이 안 보여요.
근데 여기는 유속도 엄청 세고 안 보이는 것 같아.
오래 보이긴
<laughs> 뭐 하세요?
셋이 너무 예쁘다.
도링고 감성이다. <laughs>
언니 잘하는데?
왜 무슨?
오, 그거 했다.
오! 오!
잘한다.
이거 잘한다.
방법이 뭐야?
그냥 한 건데?
아, 이건 아니다. 지원이처럼 계획한 대로 안 되는 게 힘들어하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남미를 여행하면 그걸 좀 많이 내려놓게 된대.
그래서
왜냐면 남미는 내가 계획을 아무리 하고
더 그런
해도
해도 안 되는 게 절반 이상이니까 이게 점점점 그 역치가 낮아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점점 거기 남미 여행의 장점이 그런 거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완전 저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내가 계획해도 안 되는 게 사실 뭐 태반이니까.
인생을 하나 배웠지? <laughs> 계획하지 마라. <laughs> 예.
근데 솔직히 둘 중에 한 명은 하긴 해야 돼.
그래, 둘 중에 한번 해야지.
사실 언니랑 저 같으면 남미여행 왔으면 언제 집에 갈지 모르는 거예요.
집에만 있었어.
MT 가는 것 같아. 문 조심해. 이거 내가 잡아줄게. 이게 확 열리더라고. 조심. 아.
아, 예쁘다.
어, <laughs> 이게 도링고턴.
도링고턴.
앞에서 가는 게 되게 멋있다.
이게 앞에 타니까 조금 다르긴 하네요.
좋지.
좋지?
확실히 좋지.
살면서 피츠로이를 다
근데 피츠로이를 원래 알고 있었어?
저는 파타고니아 로고라서 알았어요.
아.
그거는 맞아. 근데 나는 그 형 영상 중에 그 겨울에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그때 그 영상 보면 엄청 힘들잖아요.
응.
그래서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힘든 게 지금은 좀 편했으면 좋겠는데 볼 때는 좀 힘드니까 조금 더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뭔가 사진 찍으세요 이런 느낌.
그런가 본데?
살짝 써볼까요?
오. 여기가 전망대라고 해가지고 한번 섰는데, 조심해. 원래 이거 버스 타고 다니거든요, 사람들이. 원래 사람들이 저 버스를 타고 가는데 저희는 오늘 렌트카를 합니다.
훨씬 좋아요.
그래서 설 수 있다. 우리는 설 수 있다.
네.
우리 날아다니는 그림자. 와. 그네 날아간다, 날아가. 오, 날아가, 날아가, 날아간다. 진짜 날아간다. 생각하자, 진짜 우리 바람을 이기면서. 야.
아,
지금 바람 맞은 거 괜찮아요?
<laughs> 야, 근데 뭔가 젊어진 느낌인데 나는?
괜찮아.
한 5년 젊어진 기분이야.
그 약간 그 아웃도어 광고 속 주인공 같아서 순간.
와, 와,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그 바람에 찬 기운이 남아있잖아 지금 몸에.
어, 어.
네.
이런 기분 되게 신기하다. 잔 여운이 남네.
응. 아, 좋다.
노천탕 갔다 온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그런 느낌 좀.
아.
표현이 중에
아, 바나나 우유 마셔야 되는데.
진짜. 아, 미라도르 여기였나 보다.
여기 이런 데가 여긴 거, 아 여기였나 보네. 우리가 이상한 데 갔다 왔어.
아.
<laughs> 미라도르 여기였습니다.
잘못 갔다 왔네.
아르헨티나 국기 색깔이랑 똑같지 않아? 색깔이?
근데
그 아르헨티나 국기가 모레노 빙하에서 뭐
착안됐다 이런 썰이
아, 빙하 색깔이야?
된 거예요?
있던데 어디다 갖다 붙여도 사실
어디다 갖다 붙여도 사실은.
아, <laughs>
<laughs>
아.
사실 이걸 봐도 아르헨티나 국기 같긴 해.
그렇지, 여기다가 해도 되고 하늘에도 해도 되고.
맞네.
하늘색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르헨티나랑. 그치?
나라가.
하늘색.
변명태 씨 지금 세 군데 남기셨어.
아, 얼마나 이름을 쓰고 싶었을까? 세 군데나 쓰셨네.
<laughs> 와, 이분이 혹시 우리 영상 봤으면 좋겠다. <laughs> 어디?
여기도 있네. 오진석 씨.
아. <laughs>
오, 오토바이 타신다.
오토바이로 여행했나 보네.
오진석 씨 보고 계신가요?
<laughs>
<laughs> 지금은 어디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데 인간이 좀 되게 신기한 게 흔적을 남기고 싶어하는 것 같아. 내 이름을 남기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는 것 같아. 인싸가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아무리 그런 아이 성향의 사람들도 있긴 있는 것 같아. 그치?
알아주면 좋지.
맞아.
그러니까.
맞아.
그 인간의 본능인가 봐.
근데 유명해지고 싶지만 조용히 살고 싶고.
유명해지면 좋겠다.
좋겠는데?
<laughs>
<laughs> 기왕.
막 카페로 사람들이 막 찾아와.
<laughs>
혹시 도링고? <laughs> 그럼 어떡해? <laughs> 그러면 케이크 하나 더 주는 거야?
더 드려야지.
<laughs>
더 드려야지.
그러니까.
돈 안 받아야지.
우리가 찾아갈게. 혹시 여기가 도링고의 카페인가요? <laughs> 와, 국기 펄럭이는 거 봐. 나무 진짜. 여기가 여기 루타 40에 있는 유일한 휴게소예요. 호텔 겸 휴게소랍니다. 여기 서울이잖아, 서울.
있다, 있다. 저기 서울. 17,000km.
17,931km. 여러분, 지금 저희가 달린 도로 바로 요거 루타 40.
철판이야.
17,000km 떨어진 파타고니아에 와 있다. 아유, 그거 있다. 루타 40 총 루트.
아, 그거 있다.
이거구나. 진짜 볼리비아부터 시작이네.
여기 볼리비아 국경 후후이부터 쭉 내려와서 그냥 아르헨티나를 쭉 통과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저희는 여기 있는 겁니다.
와.
엘찰텐 산타크루즈 지방이 여기 파타고니아 있고, 이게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체게바라 그 여행한 거 알아?
세계 봐라.
영화?
그 모터사이클 다이어리.
아르헨티나?
여기 이거 따라간 거잖아.
체게바라가 쭉 따라서 여행한 거야.
체게바라가 아르헨티나 사람인 건
진짜요?
쿠바 사람인 줄 알았다.
쿠바 사람 아니에요?
네.
아르헨티나 사람이야.
아르헨티나 사람인데.
근데 왜 쿠바에서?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서 의대를 공부하고 이제 학교 졸업한 다음에 친구랑 오토바이를 타고 남미를 여행한 거야. 볼리비아라든지 페루라든지 이런 데를 가면서 이제 그때 남미의 현실을 마주한 거지.
신기하다.
자기 이제 부자로 살아서 몰랐는데 자본주의에 억압받는, 미국에 억압받는 남미를 본 거지. 그래서 혁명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이야기가 그 뒤로 긴데 이제 하다 하다 만난 사람이 피델 카스트로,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 만나서 쿠바를 해방시키자 이렇게 해서 이제 쿠바 혁명에 가담해서 성공했잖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장관도 하고 같이 이제 혁명군으로 살다가 결국 볼리비아에서 죽었어.
네. 아, 그런 거구나.
우린 체게바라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다. 같이 가서 사진 찍자.
<laughs>
어머, 예뻐라.
인사해 가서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깜냥입니다.
안녕히 귀엽다.
다시 온다. 과연 어디로 올 것인가?
지금 간택, 양간택, 양간택.
누구한테?
과연?
과연 누구한테?
과연?
오, 안 와.
안 알아, 나를 안 알아.
귀여워.
일당 잘하네.
아, 사람이 좋은가 봐.
그러니까 사람을 좋아하네.
좀 애기 같은데. 음.
오.
덜 익었다.
음.
맛있네.
맛있다. 좀 배고팠는데.
응.
너무.
둘은 배고프겠다. 우리는 아침 많이 먹고 와서 괜찮은데. 이제 우리가 얼마나 왔냐면 사실 거의 다 왔어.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남았거든. 여기서 이제 길을 빠지거든, 여기서.
아, 네네.
빠지면 이제 엘찰텐이야. 이 길이 이제 하이라이트거든.
음, 음.
우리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까?
여기 있다.
여기 사진 하나 찍자.
우와!
여보, 우리 여기 스티커 붙이자.
41이다. 여기 41인데?
아, 괜찮아. 어때?
잠시만요. 뒤로 좀 이렇게 뺄게요.
RA가 뭐야?
루타.
오, 맞아. 루따. 오, 맞는 것 같아.
오!
여보, 우리 여기다 붙이자.
그래서 이거를 처음 붙여봐.
<laughs>
<laughs> 어때요? 좋아?
자, 잘 붙여줘요.
에이, 이거 너무 움직여, 얘가.
됐어?
됐다!
뭔가 감동이다. 이거 그려주신 구독자님께 일단 감사.
맞아.
여보, 인사 한번 해.
감사합니다.
항상 구름이 이렇게.
항상 구름이 나. 치료가 나올 수 있게 기도하세요. 여보, 과자 먹을 시간이 아니야, 지금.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 지금 조금 또 약간 하얘지지 않았어? 약간 하늘 지금 나왔잖아, 살짝.
뭐야?
와, 근데 이거 멋있다, 그치?
야,
와.
와, 멋있지?
여기 있어. 배터리 하나 더 있어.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맑은데, 보세요. 여기 돌리잖아요? 먹구름이 가득합니다. 저기가 하이라이트인데. 만약에 안 보이면 사진 찍은 다음에 AI로 하자. 그다음에 AI한테 뒤에 엘찰텐 그려줘.
그죠? <laughs>
피츠로이 멋있게 그려줘.
와, 날씨가 이게 뭐라?
피츠로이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보이는 곳이래요, 원래는. 근데 지금 살짝 희미하게 잘 안 보여요.
어?
비 온다!
비 온다. 세상에.
비 온다.
이쪽은 엄청 맑고 예쁘잖아요. 근데 지금 이쪽은 비 오고 구름 끼고 난리 났습니다.
비와, 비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이 딱 가운데인가 봐. 좌우로 날씨가 달라. 그렇지?
바람이 자꾸 세져요. 여기 저희는 루타 40 잘 끝내고 꺾어서 23번 국도에 들어왔고요. 지금 여기서 엘찰텐 가는 가장 하이라이트 왔어요. 하지만 보이진 않네요. 아!
앉아봐, 앉아봐, 찍어줄게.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와, 바람 진짜 많이 분다. 너무 추워.
여러분 이제 엘찰텐 마을 다 왔습니다. 저희 엘찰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도착.
이거 여자들은 쉬세요. 남자들이 할게요. 맞아. 여자들은 쉬시고 저희가
운전도 다 하시고.
가방도 푸시고.
그러면 와이파이 알려주세요.
여기 있잖아. 와이파이 있어요.
<laughs> 나 좀 쉬게.
그 방에 들어가서 보면은
일출을 못 보면 안 가실 거예요?
잠깐 내가 볼게. 아, 근데 계속 비네. 구름, 구름, 구름. 새벽 2시부터 비 오는데요?
맛있다. 고기 드세요.
부족한 간을 채우고.
고기 너무 맛있어요.
이 엘찰텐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했지만 결국 우리는 간다. 비가 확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좋았을.
아, 왔으면 밥 먹고 안 가는
확 왔으면 마음 편히 안 가는데 이제는 안 가면 마음이 불편해. 이 중에 그네가 제일 산악인이 없다.
응. 그네가 제일 먼저 가자라고 했어.
가지 말 걸 그랬나? 이런 생각 들면 안 되는데.
아니야, 그래 또 안 가면 안 가면 후회해. 가서 못 보더라도 가고 후회해야지. 이거 캠핑장이잖아.
네. 내려와서
내려와서 여기가 갈라지는 길이야. 여기 찍어놓은 저장이야. 아, 이제 도링고랑 마지막이네. 아마 아침에 못 봐.
못 올 것 같아.
이제
못 올 것 같아.
못 올 것 같아.
이게 마지막이야.
그럴 것 같아.
도링초스가
이렇게
분리될 시간이다. <laughs> 서로 우리 원격으로 헤어지는 거야.
각자 하고 싶은 말 한번 제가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네.
재밌었어요. 저희 처음 만날 때 그 떨림과 설렘이 있었거든요. 그것처럼 지금도 살짝 또 떨리고 설레요.
하나씩 드십시오.
홍삼.
아,
예.
하나씩 먹자.
계속 하나씩 꺼내면서 한 새벽 6시 되는 분이에요.
이러다가 우리 안 가는 거 아니야?
야, 우리 못 가겠다.
인사 한번 해줘, 우리 카메라에.
무챠초스 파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갈 때가 되신다.
아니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파이팅 원조.
아, 이거 쳤어야 되는데.
비가 또 갑자기 온다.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 저희는 일단 새벽 산행을 시작합니다. 비가 오긴 오는데 가다가 너무 많이 오면 돌아오지 뭐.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안전하게.
네. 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도링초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아, 도링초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안전히 다녀오시고.
어,
항상 건강 잘 챙기고.
네.
진짜로.
네.
연락해라.
좋았습니다. 행복했습니다.
나 너네 가게 알바하러 갈 거야, 진짜.
<laughs>
이러면서.
안전산행.
또 봐요.
근데 조심해, 걸을 때.
비가 많이 온다.
우비 입을까?
입구까지만 가보자.
응.
도링고 부부 덕분에 재밌게 정말 잘 놀았다.
오늘 진짜 많은 것을 얻었다.
무엇을 얻었어?
재밌게, 재밌게 청춘을 살아가는 방법. 사진 보면은 생각날 것 같아.
그치?
어.
그리고 둘이 확실히 젊잖아.
너 나랑 나이 비슷해.
그러니까 여보랑 비슷한데 여보랑 나랑은 부부니까 그 나이 그 개념이 별로 없잖아.
어, 어.
저 둘은 확실히 어리고 나보다는 그네는 거의 10살 차이 나잖아.
아, 응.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그 젊은 에너지가 난 너무 좋았었어.
진짜?
그래서 저 둘의 젊음을 내가 좀 갉아먹은
아, <laughs> 뭐 흡수했어?
흡수했어. 오우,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진짜.
오우, 큰일 났어. 이제 트레킹 시작합니다. 여기가 국립공원 입구고요. 사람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정말 칠흑이다. 칠흑 같은 어둠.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들리시나요? 화이팅! 저희 시작했어요.
<laughs> 무챠초스 들리나요?
마음은 소리 지르고 있는데 밤이라 소리 못 질러.
깰까봐. <laughs> 잘 가고 계시겠죠?
지금 여보 불빛밖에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너무 춥고 비가 아프고. 잘 있니, 도링고야? 우리는 잘 못 있어. <laughs>
지원아, 그네야, 어딨니?
어딨니?
잘 있니?
잘 있니?
아마 저기 산 반대편 저쪽에 있을 텐데.
힘들 거야.
<laughs>
<laughs> 힘내고.
우리 먼저 내려간다. 얘는 아직 많이 남았을 거야.